안녕하세요. 국내 최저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BUY NOW입니다. 오늘은 쿠팡 오늘만 이 가격 모니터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MSI FHD 게이밍 모니터 61cm 직전 118일 평균 대비 42.9% 할인된 현재 161,890원입니다. MSI FHD 게이밍 모니터 G244F E2는 180Hz 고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지원하는 게이머용 모니터입니다. 주연테크 FHD 리오나인 360Hz 직전 33일 평균 대비 21.7% 할인된 현재 289,030원입니다. 주연테크 리오나인 X25F-360은 360Hz 초고주사율과 HDR 기술로 정밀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하는 프로게이머급 모니터입니다. MSI FHD IPS 100Hz 화이트 에디션 직전 200일 평균 대비 14.5% 할인된 현재 114,890원입니다. MSI FHD IPS 100Hz 화이트 에디션 모니터는 선명한 색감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작업과 게임 모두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모니터입니다. LG전자 Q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직전 43일 평균 대비 12.4% 할인된 현재 410,430원입니다. LG전자 QHD 울트라기어 32GS75Q는 고해상도와 165Hz 주사율로 생생한 그래픽을 구현하는 프리미엄 게이밍 모니터입니다.
LG전자 FHD PC 모니터 60.4cm 직전 47일 평균 대비 10.2% 할인된 현재 138,140원입니다. LG전자 24 마일세컨드 500은 선명한 색감과 편리한 시야각으로 일상 업무와 영상 감상 모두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실속형 모니터입니다. 더보기란 또는 아래 링크를 눌러 자세한 정보와 구매 혜택을 확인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